한 유방암 인식 향상 행사가 엄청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W코리아가 주최한 자선 파티, 이십 년간 십일억 원을 기부했다고 홍보했지만 실제로는 삼억 천육백만 원만 확인됐어요. 연예인들이 술을 마시며 파티를 즐기는 모습, 유방암 상징인 핑크리본은 하나도 보이지 않았죠. 유방암 환우들은 분노했습니다. 유방암은 빼고 그들끼리 파티나 한 거 아니냐. 그렇다면 진짜 기부란 무엇일까요? 오늘은 열여덟 살 청년 정동원이 보여준 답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정동원에게는 남들이 잘 모르는 습관이 하나 있어요. 자신이 번 돈 중 일부를 조용히 기부하는 것. 화려한 포토월도 술파티도 없습니다. 그저 묵묵히 도움이 필요한 곳에 손을 내밀었죠. 시간을 조금 되돌려볼까요? 이천이십 년 미스터트롯으로 전국민의 사랑을 받기 시작한 정동원. 당시 열네 살 최연소 참가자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데뷔 첫 음반 수익금으로 정동원은 특별한 선택을 합니다. 소아암, 백혈병으로 투병하는 아이들을 위해 기부한 거예요. 여기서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팬클럽 우주총동원 팬들도 함께 기부에 동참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가수와 팬들이 함께하는 특별한 나눔이 시작됐습니다. 정동원은 선한 스타 기부 플랫폼 가왕전에 참여해 받은 상금을 전액 기부했습니다. 한 번이 아니었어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꾸준히 이어진 기부, 한 번에 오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씩 조용히 기부를 이어갔고 누적 금액이 오천만 원을 넘어섰어요. 열여덟 살 청년이 번 돈으로 만든 오천만 원. 이게 얼마나 큰 금액인지 아시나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팬들의 움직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데뷔 오 주년을 맞아 팬카페 회원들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데뷔일 십이월 십팔일을 기념해 정확히 천이백십팔만 원을 모은 겁니다. 천 원 단위까지 맞춘 이 섬세한 마음. 이 성금은 대한적십자사를 통해 재난예방, 긴급구호, 취약계층 지원에 사용됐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정동원의 생일, 팬들은 또 한 번 움직였습니다. 청각장애인을 위한 소리동행 지원 사업에 일천만 원을 기부했죠. 팬들의 기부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게 아니었어요. 정동원의 의미 있는 날들을 기념하면서 도움이 필요한 곳에 따뜻함을 전하는 거였죠. 데뷔일에는 재난 예방을, 생일에는 청각장애인 지원을, 가수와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선한 영향력. 이게 바로 진짜 팬덤이었습니다. 정동원의 음악 활동도 승승장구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삼일 두 번째 정규 앨범 키다리의 선물 발매. 삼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까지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 일 연속 공연, 팬들과 함께 만든 뜨거운 시간이었죠. 모든 게 순조로워 보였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삼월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정동원의 고향 하동을 포함한 경남과 경북 전역의 대형 산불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한 거예요. 뉴스 속 불길이 하동을 집어삼키는 순간, 집을 잃은 사람들, 생계 수단을 잃은 이웃들, 정동원과 팬클럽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고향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기로. 정동원과 팬클럽 우주총동원은 곧바로 행동에 나섰습니다. 산불 피해 주민을 위한 긴급 모금이 시작됐어요. 팬들은 즉각 응답했습니다. 소액이든 거액이든 각자의 마음을 모았죠. 나이도 직업도 사는 곳도 달랐지만 마음은 하나였습니다.
단 일주일 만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정동원과 팬클럽이 함께 일억 원의 성금과 삼천만 원 상당의 구호물품을 모았어요. 담요, 생필품, 식료품까지 총 일억 삼천만 원을 고향 하동에 지정 기부했습니다. 정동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산불로 인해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 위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희생자분들과 유가족분들께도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팬클럽도 한마음으로 말했어요. 정동원의 선한 마음에 동참하며 팬으로서 자부심을 느낍니다. 잠깐 여기서 다시 생각해봅시다. W코리아는 이십 년 동안 화려한 자선 파티를 열었어요. 명품 브랜드가 협찬하고 유명 연예인들이 술잔을 들었죠. 포토월에는 화려한 드레스를 입은 셀럽들이 줄을 섰습니다. 십일억 원을 기부했다고 홍보했지만 실제로는 삼억 천육백만 원만 확인됐어요. 반면 정동원은 어땠을까요? 단 일주일 만에 일억 삼천만 원. 화려한 포토월도 없었고 술파티도 없었어요. 그저 고향과 이웃을 향한 진심만 있었죠. W코리아의 이십 년과 정동원의 일주일, 명품 브랜드 협찬과 팬들의 십시일반, 술파티와 조용한 실천. 누가 진짜 기부를 한 걸까요? 정동원과 팬들이 함께 전한 마음을 정리해볼까요? 선한 스타 플랫폼 오천만 원 이상, 데뷔 오 주년 기념 천이백십팔만 원, 생일 기념 청각장애인 지원 일천만 원, 산불 피해 긴급 지원 일억 삼천만 원. 이 모든 게 열여덟 살 청년과 그의 팬들이 만든 결과입니다. 상당한 규모죠? 이 기부금은 한국소아암재단을 통해 소아암, 백혈병, 희귀난치 질환으로 투병 중인 만 십구 세 이하 환아들에게 최소 오백만 원에서 최대 삼천만 원까지 수술비와 치료비로 지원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정동원의 기부금으로 치료받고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한국소아암재단의 홍승윤 이사는 이렇게 말했어요. 꾸준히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우리 사회에 따뜻한 바람을 불어넣어주어 감사합니다. 정동원은 지금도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리메이크 싱글 책임져를 발매했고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 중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는 장민호와 함께 대한적십자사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홍보대사로서 정동원은 계속해서 선한 영향력을 이어가고 있어요. 무대에서는 밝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으로 무대 밖에서는 팬들과 함께 선행을 이어가는 정동원. 이천칠 년생 겨우 열여덟 살의 청년입니다. 하지만 정동원은 무대에 서고 기부하고 사회에 선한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정동원과 우주총동원 팬클럽이 함께 만들어가는 나눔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진짜 기부는 화려한 파티가 아니었어요. 포토월에 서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숫자를 부풀리는 것도 아니었죠. 진짜 기부는 진심이었습니다. 한 사람의 선한 영향력이 팬들과 만나 만들어낸 진심. 조용히, 꾸준히, 진정성 있게. 그게 바로 진짜 기부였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선한 영향력이 팬들과 만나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참 놀랍지 않나요? 정동원과 팬들이 보여준 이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진짜 기부와 가짜 기부의 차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도 작은 기부나 선행을 실천하신 경험이 있다면 그 이야기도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동원과 팬들의 아름다운 동행 앞으로도 응원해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